안녕하십니까. 박상인의 경제브릿지입니다. 박상인의 경제브릿지에서는 지난 동영상을 통해서 한국 재벌개혁을 통한 기업 value-up들이 어떻게 가능할 것인지를 설명드렸습니다. 코스피 5000 시대를 위한 기업 value-up이라는 책을 제가 1월에 발간한 바 있습니다. 이 책에서 자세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결국 기업 소유지배구조 개선과 또 새로운 매력적인 기업들이 계속해서 출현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경제 구조를 만들어주는 것이 코스피 5000 시대를 위한 기업 value-up 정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고, 그 핵심 정책의 핵심 내용은 바로 소유지배 구조의 집중화를 방지하는 재벌개혁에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재벌개혁은 제가 3년 전에 출간했던 지속 불가능한 대한민국이라는 책에서 이야기한 세 가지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기도 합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현재 제조업 위기, 사회 위기, 그리고 전환 위기라는 세 가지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제조업 공동화, 그리고 삼성전자의 쇠락이라는 위기, 또한 양극화, 조기퇴직, 자영업 문제, 노인빈곤, 청년 실업, 저출생으로 이어지는 사회위기 문제, 그리고 탄소중립과 RE100 전환, 그리고 디지털 전환에 따르는 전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도 경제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꿔주는 재벌개혁이 필수적입니다. 이에 더해서 보다 적극적인 녹색 산업 정책의 일환으로서 RE100 산업 클러스터를 만드는 정책을 함께 추구해야만 합니다. 그럼으로써 동남권의 공동화와 제조 위기를 막을 수 있고 또한 전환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박상인의 경제 브릿지에서는 RE100 산업 클러스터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보다 심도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동남권은 부산, 울산, 경남을 이야기합니다. 2011년부터 제조업 위기가 본격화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제조업 위기가 본격화되고 있으면 동남권 제조업 현황을 살펴보면 보다 명확하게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동남권에 중화공업 단지들이 주로 있습니다. 이 동남권이 포함되지 않지만 흔히 동남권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같이 생각하는 것이 경상북도에 있는 포항이라든지 또는 경주, 구미 전자산업단지 같은 것들이 포함될 수 있고요. 또 호남에 있는 여수산단도 광의의 동남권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료의 한계상 여기서는 부산, 경남, 울산만을 특정해서 이야기합니다만, 지금 말씀드리는 동남권 제조업 위기는 대구 경북 지역이나 여수와 같은 호남권에도 똑같이 적용되고 있는 문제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이 그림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2011년부터 보시면 절대적인 수준에서 제조업의 부가가치가 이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동남권에서 거의 증가하지 않고 약간 감소하는, 코로나 이전까지 감소하는 추세로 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경권이라고 하는 대구 경남 지역 보라색으로 표시되고 있는 이 점선인데요. 이 점선 역시 2011년부터 동남권과 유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란색 점선은 호남권인데 호남권 역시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 지역이 이른바 광의의 동남권이라고 할 수 있는 제조업 공동화에 따르는 위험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반해서 수도권 그리고 이 충청권은 제조업의 부가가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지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동남권 같은 경우에는 특히 제조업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제조업의 의존도가 높은 이 지역이 GRDP 대비 제조업 부가가치 비중이 역시 2011년부터 계속해서 떨어진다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GRDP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국가 단위의 GDP를 측정하는 것을 지역 단위로 측정할 때 우리가 GRDP라는 개념을 쓰게 됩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실선이 이 동남권의 제조업 GRDP에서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2011년 40.3%부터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대구 경남권도 마찬가지 이 보라색 점선으로 돼 있는 하락되는 추세를 알 수 있고, 호남권도 역시 비슷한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른바 충청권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감소하지만 다시 증가하는 동남권과는 다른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충청권에 많은 산업단지 내지는 산업시설들이 지속적으로 생기면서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도권의 제조업 비중은 여전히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동남권과 전국 평균을 한번 비교해 본 그림입니다. 분명하게 볼 수 있는 것은 제조업 위기가 시작된 이후 보면 전국적으로도 제조업의 GRDP에 대한 비중들이 완만하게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동남권은 그 감소 추세가 매우 가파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동남권 특히 제조업의 쇠락이 지속된다면 어떤 정도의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대학원 박사과정 학생을 통해서 동남권 경제 쇠퇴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한번 실시해 봤습니다. 동남권에 흔히 7개의 중점 산업이 있습니다. 기계, 석유정제, 석유화학, 자동차, 조립금속, 조선, 철강입니다. 이 산업들의 순수출 그리고 수출 감소 추세를 먼저 추정을 했습니다. 동남권 전체 순수출액의 추세에 대한 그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2011년부터 2022년까지 상당히 가파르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 순수출의 증가 추세를 이용해서 만약에 이런 추세가 2030년까지 계속된다면, 그렇다면 과연 동남권에 어느 정도의 충격들이 올 것인가라는 것을 추정해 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동남권에 특화되어 있는 지역산업연간표를 활용합니다. 한국은행이 2020년에 발표한 동남권 지역산업연간표 2015년 자료를 활용해서 추정을 하게 됩니다. 산업연간표에서 최종 수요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수출이라든지 소비라든지 투자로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이 최종 수요의 변화 중에서 수출의 감소 부분들이 그 추세가 이어진다면은 결국은 이 산업연간 효과에 의해서 전체 제조업의 부가가치가 얼마나 떨어질 것인가를 계산하는 것입니다. 수입 감소 부분은 여기서 이미 소비 부분에 또는 투자 부분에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출 부분만 가지고서 시뮬레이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뮬레이션 결과 보면은 2015년 대비해서 2030년까지 동남권의 수출액이 약 53조 원 감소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액수를 이른바 IO 테이블에 투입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2030년에 2015년 대비 제조업 부가가치 비중이 약 23% 감소하고, 또 이것을 GRDP 비중으로 따지면 약 8.2% 감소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상당히 큰 충격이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이것은 매우 보수적인 사실 추정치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동남권의 산업 공동화 문제는 더 가속화된 형태로 나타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2011년에서 2019년까지의 추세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일어날 것이고, 또 나아가서 공장 폐쇄와 같은 더 극단적인 이벤트들이 발생할 여지가 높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보여드린 이 수치는 최소한의 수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동남권 자료에 포함은 안 되지만 바로 붙어있는 여수 산단 같은 경우에 롯데케미칼 여수 2공장이 가동 중단과 공장 폐쇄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대경 지역에는 포함되어 있는 포항 같은 경우에도 포스코 1제강 공장과 1선재 공장이 최근 폐쇄되었습니다. 현대제철도 포항 2공장 가동을 무기한 중단한 것입니다. 제철이나 석유화학 산업 같은 경우는 향후 5년 이내에 공장 폐쇄가 연쇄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조선 같은 경우도 특화된 몇 개의 부분을 제외하고서는 공장 폐쇄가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시뮬레이션에서 가정하고 있지 않는 이런 공장 폐쇄와 같은 이벤트들이 일어나게 된다면 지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는 훨씬 더 심각할 수가 있습니다. 심각성을 가늠해 보기 위해서 핀란드와 미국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핀란드는 아시다시피 2007년에서 8년 사이부터 노키아가 흔들리면서 2012년, 13년에 최종적으로 노키아가 마이크로소프트에게 매각될 때까지 공장 폐쇄들이 일어납니다. 특히 2007년, 8년에 공장 폐쇄들이 일어나는데요. 사실 이 당시에 노키아의 몰락이 핀란드 경제에 미친 충격이 예상보다 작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노키아의 생산 기지들은 이미 거의 해외에 있었습니다. 특히 중국에 공장들을 가지고 있었고 핀란드 안에 있었던 공장이 있었던 지역은 살로라는 지역밖에 없었습니다. 노키아가 핀란드에 입지했던 지역이 크게 네 가지였는데요. 하나가 헬싱키입니다. 본부가 있었던 지역이고, 그다음 탐페레라는 지역은 네트워크 사업 부분을 하는 지역입니다. 이 네트워크 사업 부분은 끝까지 생존하고 있는 사업 부분이고요. 오울루라는 지역은 R&D 중점 지역입니다. 살로라는 지역만이 휴대폰 제조 공장이 입지했던 지역입니다. 이 지역별 이 GRDP 변화를 보면은 이 보라색으로 표시된 것이 바로 살로 지역입니다. 살로 지역이 2007년, 8년부터 공장 폐쇄가 이루어져서 2012년까지 보면은 GRDP의 약 26.7%가 급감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앞에 시뮬레이션에서 추세적인 변화가 계속 된다면은 동남권에서 GRDP 비중이 한 8% 좀 넘게 감소할 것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살로 지역에서 공장 폐쇄가 일어나는 극단적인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이것보다 거의 3배 이상의 충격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살로 지역은 사실 인구가 특별히 많이 감소하지는 않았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고용률이 많이 감소하는, 그래서 공장이 폐쇄가 되고 해서 인구들이 다른 지역으로 떠난 것은 아니고 단지 고용률이나 실업률이 더 높아지는 그런 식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미국의 Rust Belt라고 할 수 있는 8개의 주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Midwest의 5개 주, 그리고 펜실베니아, 뉴욕, 웨스트 버지니아 일부까지 포함해서 우리가 Rust Belt라고 합니다. 일리노이, 인디애나, 오하이오, 미시간, 위스콘신이 Midwest에 있는 5개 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Rust Belt 같은 경우엔 핀란드 살로 지역과 달랐던 점은 뭐냐면은 철강이나 자동차 산업이 도태하면서 온 충격들, 그래서 그 지역의 일자리라든지 실업률이 치솟다가 다시 실업률이 일정한 수준 전국 평균으로 돌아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이런 충격들이 흡수되었느냐? 대부분 인구 유출을 통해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즉 미국의 Rust Belt 지역은 산업 공동화의 충격이 왔을 때 그 지역에 있는 인구들이 많이 다른 지역으로 유출되면서 충격들이 흡수되고 또 조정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도시 네 곳을 한번 보겠습니다. 버팔로, 철강 도시였던 피츠버그, 클리블랜드, 그리고 자동차 도시 디트로이트입니다. 뉴욕 북부에 있는 이 버팔로 같은 경우도 70년과 2006년을 비교하면 거의 인구가 44% 빠졌습니다. 피츠버그도 43%, 클리블랜드 46%, 디트로이트 45%. 즉 이 주요 공업 도시들의 인구의 한 45% 정도가 70년에서 2006년 사이에 감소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제조업 중에서도 비교적 소득이 높은 일자리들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가구당 소득의 중간치가 이 기간 동안에 버팔로 같은 경우에 23%, 피츠버그 10%, 클리블랜드 32%, 그리고 디트로이트 35%포인트가 감소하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구 감소에 의해서 충격이 결과로서 나타나는 것은 이 Rust Belt 지역이 미국 제조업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급감을 한다라는 것이죠. 제조업 부가가치로 따지면 1950년과 2000년을 비교해 보면 Rust Belt 지역이 제조업 부가가치 무려 56%, 미국 제조업 부가가치 56% 차지하다가 32%로 급감합니다. 전체 부가가치에서 무려 45%를 차지하다가 27%로 반토막이 나게 됩니다. 고용률 역시 51%에서 33%, 전체 고용을 따지면 43에서 27%로 감소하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인구 유출에 의한 부분들이 많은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 인구 유출 때문에 사실 가장 큰 타격은 도시의 공동화였습니다. 평균 주택 가격이 다른 지역보다 한 7% 높았다가 2010년쯤 되면 오히려 13% 낮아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흔히 Rust Belt라면 이런 그림들을 연상하게 되는데요. 이런 인구 유출에 의한 공동화, 도시의 공동화로 이어지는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동남권에서 산업공동화의 충격이 벌어진다면 핀란드의 살로였거나 아니면 미국의 러스트벨트 지역 같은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핵심은 그 충격들이 인구 감소로 나타날지 아니면 인구는 더 이상 이동하지 않고 그 지역이 아주 소득이 급감하는 지역으로 낙후 지역으로 갈 것인지 라는 둘 중에 하나 또는 둘 사이에서 유사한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떤 경우든 이것은 지역 경제에 재앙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특히 동남권이 한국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생각하면 지역 경제뿐만이 아니고 한국 경제 전체에 재앙적인 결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막으려면 동남권의 경쟁력을 상실하고 있는 제조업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산업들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RE100 산업 클러스터를 동남권에 유치하자는 것입니다. 전략적으로 중요한 반도체, 2차전지, 자동차 산업들의 RE100을 재생에너지 100%를 통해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어주고, 그래서 이 새로운 산업들이 오래된 중화공업에서 유출되는 노동자들을 흡입할 수 있도록 하고 도시가 쇠퇴하고 공동화되는 것을 막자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동남권의 RE100 산업 클러스터를 만들자는 이유는 동남권의 공동화, 도시의 공동화를 막자는 이유뿐만이 아니고 사실상 현실적으로 볼 때 우리가 RE100을 할 수 있거나 앞으로 전력이 더 필요한 산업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동남권의 이런 녹색 산업 정책을 통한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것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수도권, 즉 용인 같은 지역에 대규모 산업 클러스터 또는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든다는 것은 전력 송전을 생각해 볼 때 현실성이 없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다음 박상인의 경제브릿지에서는 전력망과 지역별 전력 수급의 격차를 생각할 때 사실상 동남권의 이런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보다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